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김다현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미스트롯 오피셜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김다현 어머니 갑자기 양지은에게 전화를 걸었다. 이제 딸 이해하지 못했다라고 한다. 무슨 일이야? 김다현과 어머니 불화 발생, 양지은의 반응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양지은 매니저로부터 받은 독점 정보에 따르면 지난주 김다현 어머니는 갑자기 양지은에게 전화를 걸어 딸에 대해 불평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김다현의 어머니는 김다현이 요즘 집에 거의 전화하지 않고 어머니가 전화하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고 했습니다. 또한 김다현 어머니는 매니저가 김다현이 자주 늦게 잔다고 하는 말을 듣게 되어 매우 걱정스러웠습니다. 따라서 김다현의 어머니는 김다현을 자주 만나는 양지은에게 딸의 근황에 대해 묻도록 합니다. 양지은은 최근 김다현의 일정이 너무 바빠서 가족에게 전화를 걸지 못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또 김다현이 엄마한테 전화하면 엄마 목소리가 들릴 때 더 많이 보고 싶을까봐 무서워서 고의로 전화를 하지 않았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다현은 집에 돌아가기 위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김다현 어머니가 걱정하지 않도록 김다현을 제대로 먹고 쉬고 가족에게 자주 전화하는 것을 상기시킬 것이라고 김다현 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양지은과 김다현의 가족과의 긴밀한 관계는 모두를 존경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미스트롯2의 김다현이 아버지 김봉곤과 함께하는 한옥 라이프를 공개했다. 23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에서는 청학동 호랑이로 유명한 김봉곤과 미스트롯의 미에 빛나는 김다현 부녀의 일상이 공개됐다. 산골 자락에 위치한 전통 한옥에서 아침을 맞은 두 사람은 손님 맞이를 준비했다. 김다현이 미스트롯에서 함께했던 황승아, 김지율, 임서원을 초대한 것. 김다현이 한옥을 궁금해하더라. 한옥을 소개시켜주고 같이 놀겸 불렀다라고 하자 김봉곤은 와서 사자 소학 공부도 좀 하자라며 청학동 호랑이의 기운을 드러냈다. 이내 다정한 아빠에서 훈장님으로 탈바꿈한 김봉곤은 다현이가 트로트하느라 서당 공부를 많이 못했다라며 특훈에 돌입했지만 어느새 책 읽는 소리가 트로트 리듬으로 바뀌어 웃음을 자아냈다.
이날 김봉곤은 과거 가수 활동을 했던 사연을 전해 눈길을 끌었다. 그는 딸에게 아버지가 한때 가수했다는 거 알잖아. 30년 전이니까 아버지도 다 잊어버렸다라고 말했다. 아내의 맛은 대한민국 셀러브리티 부부들이 식탁에서 소확행 라이프를 찾는 콘셉트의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화요일 밤 10시에 방송된다.